며칠 전에 어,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같이 사역했던 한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그 목사님은 안타깝게도 젊은 나이에 어, 암이 찾아와서 오랫동안 뭐 근한 몇 개월, 한 일 년 다 돼가나요? 이제 계속해서 투병 생활을 하고 있어서 있었는데 이제는 뭐 거의 다, 다 나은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조금 남아있던 암세포가 있어서 마지막으로 끌어내는 수술을 하고 이제 다음 주쯤에나 마지막으로 씨티 촬영을 해보고 결과가 좋으면 거의 완치 판정을 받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마지막 수술을 하면서 수술을 하는 것보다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암으로 인한 나타나는 상황들보다 제일 무서웠던 게 뭔가 하면 그 이후에 수술 이후에 항암 치료를 받게 될까봐 제일 겁났다고. 의사가 와서 너 그러니까 항암 치료해야 됩니다 라는 말을 할까봐 그렇게 겁이 났었는데 뭐 일단은 항암 치료를 하지 않고 있고 씨티를 촬영한 다음 완전한 결과를 볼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가 만약에 와서 뭐 다른 상황과 뭐 이거 할래? 항암 치료할래? 아무리 좋은 걸 갖다 빗대어도 자기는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항암 치료만 하지 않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프고 괴롭고 힘든 상황을 겪어본 사람은 그 일을 또 겪는다는 건 정말 힘듭니다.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항암 치료가 얼마나 괴로운지. 그러나 항암 치료를 받아본 사람은 또 항암 치료를 받는다는 그 상황 앞에 서면 너무나 두렵다는 거예요. 너무나 힘들다는 거예요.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은 그 어려움을 또 겪게 되면 그 앞에 섰을 때 막 정말 벌벌벌 떨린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다윗, 예전에 한번 겪어봤던 그 어려움의 상황을 다시 겪게 됩니다. 어떤 상황이냐? 도망 신세가 되는 것이죠. 옛날 왕이었다가 자신의 장인이었다가 했던 그 사울 왕으로부터 십수년간을 도망다녔던 다윗, 어린 나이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도망자의 신세에 있었던 다윗, 갈 곳 없어 유리하던 다윗, 심지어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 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별 볼일 없는 사람에게서조차도 업신여김을 당하고 먹을 것 구하기조차도 힘들어 너무나 괴로움을 당하고 살았던, 잘 곳이 없어 동굴에 들어가 살던 다윗, 그 시절을 십수년을 겪었던 다윗이 다시 도망자의 신세가 된다는 것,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다시 다윗에게 닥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자신의 아들 중에 한 명인 압살롬으로부터 인하여 압살롬이 드디어 반역을 일으켜 그 소문이, 압살롬이 참 계략을 잘 꾸미지 않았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의 인심을 사서 마치 민심 전체가 압살롬에게 넘어온 것처럼 보여지는 그러한 상황을 꾸몄어요. 그리고 이제는 그 이야기가 다윗의 귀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그 소문을 들은 다윗은 도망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함께 도망하자, 가족들과 자신을 따르는 부하들에게 우리가 빨리 도망하자, 만약에 일찍 도망하지 않으면 압살롬의 칼에 모두 다 죽고 말 것이다 하면서 빨리 도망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다윗이 늙기도 하였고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하여서 다윗의 판단력이 굉장히 무뎌지고 흐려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기력해진 다윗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뭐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계속해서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단적으로 보기에는 다윗이 너무나 무기력해 보이고 압살롬이 그렇게 했다, 반역을 일으켰다는 소식을, 소문을 듣자마자 도망가버리고, 도망, 도망가버리고자 하는 다윗을 보면 좀 한편으로는 측은한 마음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왜 저렇게 됐을까 하는 마음이 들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장면을 다윗이 그저 약해 빠져서, 빠져서 도망만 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지금은 몸을 굽혀 도망자가 되겠지만 다시 기회를 보는 자리로 가기 위해 먼저, 그러니까 한 발짝 일찍 선택한 것일 뿐이지 완전한 백 퍼센트의 도망자가 되기를 원하거나 아니면 약해진 마음으로 인한 다윗의 행동은 아니었다고 성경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느냐? 이제 다음 주부터 살펴보게 될 압살롬과의 전투, 압살롬과의 뭐 여러 가지 계략, 뭐 계획, 여하튼 막 이어지는 사, 사 일들을 보면 다윗이 굉장히 신중하고 젊었을 때의 신중함과 명석함으로 결국에는 압살롬을 제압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오늘 일어난 이 일도 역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서 지금은 힘드니 다음을 보자 하는 그, 방, 그 마음으로 인하여서 도망하는 것이지 완전 백 퍼센트 망해버리거나 백 퍼센트 약해진 마음으로 인하여서 무조건적인 도망자의 자리에 가고자 했던 다윗의 모습은 아니라는 것 우리는 생각하고 이 본문을 읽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서도 다윗은 실수한 것이 하나 있기는 합니다. 무엇인가 하면 다윗이 열 명의 후궁을 왕궁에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일입니다. 열 명의 후궁을 남겨두었다는 말. 여러분, 후궁이면 왕의 뭡니까? 부인이지 않습니까? 그죠? 뭐 물론 우리 옛날 조선시대나 이럴 때 보면 뭐 제일 부인을 뭐라 그래요? 왕의 제일 번 부인을 뭐라 그럽니까? 네? 중전, 뭐 하여튼 그런, 그런 것처럼 중전이 있고 뭐 쭉 있겠죠, 그죠? 이 다윗도 후궁이 많았지 않습니까? 나중에 아들 솔로몬은 더 많지만 다윗도 많았습니다. 그 중에 후궁이라고 하면 마치 신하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뭐라고요? 나의 왕의 부인입니다. 부인. 그러므로 부인을 남겨둔다는 말이에요. 부인을 남겨둔다는 말. 근데 왜 이것이 실수냐? 이것이 왜 실수냐? 여러분, 사무엘하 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함께 찾아봅시다. 앞에 우리가 몇 주 전에 살폈던 사무엘하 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자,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밧세바 사건 이후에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자, 여러분, 나단 선지자가 무슨, 무슨 말을 했다고요? 너희의 집에 무엇이 일어난다? 큰 일이 일어난다. 그리고 부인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백주 대낮에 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범하여지게 된다. 자, 그런데 지금 압살롬이 곧 쳐들어오게 되는 이러한 위기, 반역 사건이 일어났을 때 다윗이 뭐 했다고요? 부인 열 명을 왕궁에 남겨두고 갔다고요. 이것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한번 땡겨서 본다면 사무엘하 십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또 봅시다. 자, 우리 이십 절부터 읽어볼게요. 십육 장 이십 절부터요.
시작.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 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어떻게 됐다고요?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그 사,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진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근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누구로 하여금? 자신의 아들로 하여금 자신의 부인 후궁 열 명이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범하여지게 되는 사건이 실제로 일어나고 말았다. 그런데 이 일을 누가 빌미를 내주었다고요? 다윗이. 후궁 열 명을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함으로. 아니 왜 후궁으로 하여금 왕궁을, 왕궁을 지키게, 진짜 왕궁을 지킬 목적이었다면, 진짜 왕궁을 지킬 목적이었다면 군사들을 남겨두어야지. 왜 후궁을 남겨두어요? 뭐 후궁 중에 뭐 힘센 후궁들 한 열 명이 있었나? 뭐 그렇게 그럴까요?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왜 후궁을 남겨두었을까? 추측해보건대 다윗의 마음속에 후궁 열 명으로 하여금 자신들을 쫓아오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늦추어 보려는, 그죠? 그런 계략들이 아니었습니다. 여하튼 그러한 잔머리들이 나, 결국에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신 그 사고, 더 큰 또 하나의 사건이 그대로 실현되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고 말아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의 아들로 하여 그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압살롬은 어떻게 보면 이러한 상황들이 또 나중에 지금 아히도벨이 십육 장에서 금방 말씀드린 그 사고를, 그 사건을 일으키는 이유가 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여러분 지금 이러한 사고가 일어나고 있는 이유가 뭔가 하면 조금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뭐, 뭐 어떤 상황인가 하면 여러분 지금 다윗은 어디의 왕이에요?
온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통일 이스라엘의 왕. 그러나 이 다윗이 이스라엘을 잡기 전에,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전에는 어떻게 되어 있었다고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져 있었어요. 그죠? 열 지파와 두 지파가 나누어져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압에 의하여 통일이 되었지만 여전히 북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 정서가 남아 있었고요. 남유다에는 남유다의 정서가 남아 있었어요. 원래 다윗은 남유다의 왕이었다. 그러므로 통일이 되었지만 남아있는 정서로 인하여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우리나라가 만약에 남북이 통일이 돼도 남북이 통일이 된다 한들 적어도 몇십 년은 사상적인 다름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고 그 통일 전문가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남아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다큐멘터리 하나를 봤는데 여러분, 우리나라가 전쟁이 일어나게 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유가 뭔가 하면 저 뭐예요? 어, 그 일, 아, 제가 또 무슨 전쟁이에요? 무슨 전쟁? 여하튼 전쟁에서 무슨, 저 무슨 전쟁인지 제가 또 갑자기 지금 생각, 알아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전쟁에서 일본을 무찌르기 위해서, 넘어뜨리기 위해서 세계 제이 차 대전이 되었습니까? 그죠? 일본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미국과 소련이 손을 잡고 일본을 격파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서로가 그에 대한 보상으로, 물론 일본이 그 당시에 한국을 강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야, 우리가 힘 합쳐서 전쟁 이겼지 않느냐, 그에 대한 보상 개념으로 미국은 남한을, 북한은 소련을 뭐라 그럴까요? 뭐 좋은 말로 하면 도와주는 것이고, 실제로는 점령하여 그 자기들의 식민지화를 하기 위하여 어 뭐 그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버렸던 그것으로 인하여서 완전히 체제와 사상이 달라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진짜 남북이 갈라지지도 않아도 될 상황이었다. 괜히 갈라, 전애들 갈라먹게 하는 것 때문에 남북이 사상조차도 그때부터 확 확연하게 달라지기 시작했다고요. 그래서 북한에는 공산체제가 고정되었고 남한에는 뭐 말로만이지만 그래도 민주주의가 정착되게 된 이유가 거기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오랜 세월이 그렇게 흘러왔기 때문에 이 사상이 너무나 달라서 통일이 된다 한들 굉장히 힘든 시기가 또 몇십 년은 흘러가게 될 것이라고 통일 전문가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이스라엘도 동일했어요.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통일이 되어 다윗 왕을 섬기고 있기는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느냐? 아, 남유다 저거 알고 보면 우리하고, 우리하고 잽, 잽도 안 되는 놈들인데 하는 마음들이 있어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혹여나 남유다나 아니면 다윗 왕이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뒤집어 엎어버리자. 뒤집어 엎어버리자 하는 그 마음들이 늘 도사리고 있게 되었다. 그 마음들이 늘 도사리고 있었어요. 그렇기에 십육 장에 일어난 후궁 범하는 사건은 뭔가 하면 아히도벨이 그 마음을 이용한 거라고요. 그 마음을 이용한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남유다와 다윗을 싫어하는 북이스라엘 큰 무리들의 힘을 얻기 위하여서 얻기 위하여서 압살롬으로 하여금 후궁들을 범하고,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완전히 마치 압살롬이 다윗을 넘어선 것처럼 보이게 하고 진짜 왕이 된 것처럼 보이게 하는 그러한 계략으로 아히도벨이 이러한 일들을 벌이게 되는 거죠. 정말 아히도벨이나 압살롬, 특히 아히도벨은 정말 머리가 좋은 사람인 것, 정말 굉장한 지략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어찌되었든 지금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것의 포인트는 무엇이냐? 이러한 모든 사건이 일어나게 한 원인은 어디에 있었다고요? 다윗의 후궁을 남겨둔 실수에서부터 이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서 결국에는 큰 사건으로 벌어지게 되었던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 잠시 더 낫기 위하여, 잠시 살아남기 위하여 잔머리 쓰는 것, 특히 하나님 앞에서 잔머리 쓰는 것, 이것은 결코 좋은 결과를 나타내지 못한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분명히 누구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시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이후에 이것이 저주적인 것이나 재앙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그 예언을 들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깨달아 하나님께로 돌이켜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즉각 또는 잠시 후에 언제든지 하나님은 그 재앙과 그 저주적인 예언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종종 곳곳에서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다윗에 대한 것도 단적인 예로 하나님은 다윗은 뭐 하기로 하셨다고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하나님은 다윗을 어떻게 하기로 원하셨다고요? 죽인다 그러셨다고요. 죽인다 그러셨다고요. 하나님이 죽인다 그러셨는데, 하나님이 하나님 입으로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금방 어떻게 하셨어요? 나단 앞에서, 아니 하나님 앞에서 납작 엎드려 회개하는 다윗을 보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요? 금방 그 자리에서 니 안 죽일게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다윗의 집안에 일어날 이 일, 다윗의 아내들이 범하여지고 다윗의 집안에 큰 일이 벌어지고 하는 이 일도 다윗이 잘하였다면, 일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좀 더 생각하고 좋은 결정을 내렸다면 이 저주도 하나님이 거두어 가실 수 있는 상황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당연히 이루어져야지. 아니에요. 하나님은 거두어 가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요. 특별히 저주와 재앙적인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사람이 똑바로 서기만 하면 반드시 거두어 가시는 하나님이라고요. 그렇게 본다면 다윗이 후궁 열 명을 남겨두는 이 일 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이 잔머리 굴리지 말았어야 합니다. 그러면 좀 더 나은 결과가 하나님 앞에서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잔머리 굴리지 않는, 우리가 아무리 잔머리 굴린들, 우리가 아무리 뭐 해본다고 뭐 발버둥을 치고 별별 방법을 다 동원한들 우리가 하나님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넘어, 넘어설 수 있습니까? 어찌 감히 하나님의 발끝이라도 우리가 따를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서 아멘하고 따르고 순종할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밖에 우리가 할 일이 없다는 것, 우리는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잔머리 굴리는, 굴리지 않는, 정말 하나님만 늘 따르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윗은 이제 식솔들을 거느리고 신속하게 예루살렘을 빠져나왔습니다. 벤, 벳메르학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 집은 이 벳메르학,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보니까 그죠? 벳메르학이라는 곳은 어, 여러분 벳엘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벳, 히브리어의 벳, 벳이라는 말은 집이라는 말입니다. 집. 그래서 벳엘 하면 엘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집, 뭐 이런 거예요. 베들레헴 하면 떡의 집, 떡집, 뭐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벳메르학이 있으니까 집은 집인데 어떤 집이냐? 먼 집, 끝집 이런 말입니다. 뭐 다른 번역본에서도 먼 궁이라고 쓰기도 하지만 단지 그냥 우리가 생각하기에 멀리 떨어져 있는 집이라고 보는 것이 제일 낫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은 무슨 진짜로 다윗이 또 하나 숨겨놓았던 무슨 왕궁이나 도시가 아니라 그저 멀리 떨어져 있었던 집으로 보는 것이 제일 낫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도망하고 도망하고 도망하다가 이르게 된 집, 그렇게 어, 생각하는 게 낫습니다. 다시 전세를 가다듬기 위하여 잠시 멈추어 선, 선 집, 그렇게 이야기, 이해하는 것이 더 빠릅니다. 여하튼 그곳에 머물러 있게 되고 다윗은 이제 그 다음 일을 어떻게 할까 생각하고 다시 계획을 짜게 됩니다. 자, 이때에 가드 사람 잇대라는 사람이 갑자기 다윗 앞에 나타납니다. 이 사람이 무슨 이유에서 자기의 본국으로 돌아갈 수 없는지, 왜 다윗 앞에 왔는지 자세한 이야기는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하튼 잇대는 다윗의 소식을 듣고 육백 명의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찾아오게 됩니다. 심지어 잇대는 자신의 가족들까지 이끌고 다윗에게 찾아옵니다. 여러분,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다윗에게 잇대라는 사람이 뭐 얼만큼 어떻게 지금 연관이 되어 있는지 확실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지 않지만 분명히 다윗에게 신세를 졌던 사람이라 볼 수 있어요. 그 사람이 다윗이 도망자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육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다윗이 있는 그곳까지 찾아와 그 세력에 함께 합세하여 이제는 전쟁을 치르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또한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요, 정말 누구를 통하여서 일하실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이 살아갈 때 때로는 어려움과 역경과 힘든 순간을 닥칠, 닥칠 때 누구를 보내셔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책임지신다. 이것을 우리는 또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 나타나냐고요, 잇대가. 그것도 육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어찌 다윗 앞에 나타나서 하는 말이 뭐예요? 내가 돌아왔습니다. 다윗이 말하기를, 야, 너 지금 겨우 제자리 잡으려고 하는데 나는 도망자고 넌 이제 겨우 다시금 제자리를 잡으려고 하는데 왜 내 따라다니면서 또 도망자가 되려 하느냐. 돌아가. 그랬더니 잇대가 하는 말이 뭐예요? 내 주 하나님과 왕의 살아계심을 믿고, 아니, 두고 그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왕이 가는 곳에 나도 가겠습니다. 왕이 가는 그곳에 나도 가고 왕이 하는 그 일 나도 하겠습니다. 이 말합니다. 어, 여러분, 이 이야기 어디서 들어, 들어본 것 기억이 나지 않으십니까?
룻이 자기의 시어미 나오미에게 고백하던 것, 어머니가 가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을 나도 섬기고, 룻이 나오미와 함께 있었던 그 상황도 여러분 당장 뭐 있습니까? 먹을 끼니도 없는 그 상황 앞에서 조금이라도 젊은 룻이 아이고 내 시집 다시 갈랍니다. 어머니 잘 가이소 하고 떠나갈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상황에 룻이 말하기를 뭐라고요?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어머니가 믿으니 나도 믿고 어머니가 가시는 그곳에 나도 함께 가겠습니다. 그 고백이 지금 누가 하고 있다고요? 이때가 다윗 앞에서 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왕 앞에서 왕께 두고 왕 앞에서 맹세합니다. 왕이 가시는 그곳 나도 따라가며 왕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큰 힘이 되겠냐. 얼마나 큰 힘이 되겠냐. 이때가 여기서 갑자기 뻥 하고 나타날지 누가 알았겠냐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책임지십니다. 때로는 후궁을 남겨두는 그 실수를 행하는 다윗이지만 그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너무나 큰 죄를 범하는 그러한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을 책임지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는 길 가운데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역경이 고난이 우리 앞에 닥친다 하더라도 분명히 그 고난 때문에, 그 역경 때문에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그 길에 함께 나아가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에게 붙여주실 것이라는 것 늘 믿고 의지하며 그 모든 일의 주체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되 다윗처럼 잔머리는 굴리지 않고 늘 하나님의 말씀만 뚝뚝 떨어지는 것 탁탁 받아먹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하여 그로 통하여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도망자가 된 다윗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도망자의 신세에 있었지만 이때라는 너무나 좋은 동역자를 다시금 붙여주시고 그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분명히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도 그렇게 함께하여 주시며 또한 다윗이 하나님 후궁 열 명을 남겨두는 잔머리를 굴리다가 정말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아픔을 겪게 되는 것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조금 힘들다고 조금 어렵다고 잔머리 굴리며 살아가지 않도록 정말 하나님 앞에서 힘들고 어려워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시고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같이 함께 소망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